인내하고 이기면 더 좋은 것으로 주신다. 참으면 복이 온다. 분노를 참는 자는 화를 면하게 된다. 인내로 연단되거니와 열매를 거두게 된다. 인내하되 끝까지 인내다. 그래야 인내로 인한 대가를 받는다. 자기만 참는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도 참으시고 오랫동안 기다리고 분노를 돌이키신다. 소록길을 닦으며 인내하는 자, 비바람을 맞으며 참고 견딘 자는 정령코 천년이나 가는 길을 만들고 말게 된다. 인내심이 없는 자는 브레이크가 없는 차를 타고 달리는 자와 같다. 끝까지 참고 견디는 것이 성공의 비법이다. 지난날 참아서 잘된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지금도 끊임없이 참고 견디며 일을 끝까지 해야 한다. 사람의 생각은 쓸수록 더 빛이 난다. 참을 것도 참을수록 더 복이 된다. 좋을 때도 어려울 때도 참고 행하는 자가 얻을 것을 더 얻게 된다. 악인의 행동들을 두고 육의 싸움만 하지 말고 기도하며 영의 싸움을 해야 한다. 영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닌 정신적 싸움이다. 신앙의 싸움이다. 인내는 쓰고 그 열매는 달다. 끝까지 인내하면 인내한 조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괴롭히는 자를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의에는 참지 말고 악에는 참아라. 불의 역시 그러하다.